저 준비 끝 끝났어요. 방송 켰습니다. 아. 아. 지금 제가 재료가 일 로테밖에 못할 것 같은데, 일 로테밖에 못할 못할 듯. 어. 칠흑의 돌이 두 개라서. 아, 칠흑돌 한 개로 바뀌었나? 바뀌었나요? 패치로? 아, 그럼 일, 일 로테 가자. 어, 일 로테, 일 로테. 깜빡했다 내가. 야, 오랜만에 지르 가네. <laughs> 어? 오랜만에 고기 먹으러 가네. 아, 저 극상 피도 아홉 개 딸리네. 오십, 오십사 개니까 여섯 개 부족하네. 혹시 혹시 남, 남는 분 있나요? 아, 내가 존나 금쪽이네. 나이스, 다행이다. 혜린님 가실까요? 우버지를 이 로테 레벨 백이십 분이 이렇게 딱 네 명, 이렇게 딱 네 명이라서. 아, 지원님도 계시구나. 계시, 백이네. 아, 와우님 반갑습니다. 꾸아. 우버지르 이 로테 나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죠. 우버지르 이 로테 가실 분 없나? 와우님 반갑습니다. 우버지르 이 로테 가실 분 없나요? 왜 다들 말씀이 없지? 오케이.
아, 또 빈대 때까지 달린다. 레지가 좀 딸려가지고 레지 저항력 비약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 이 향은 향 빨고 어 저항력 향 빨고 다녀야 될 것 같아. 내가 저항력이 많이 없다.
빛이 당신을 지켜주길.
토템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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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리님 좀 걸리시면 지옥불 군세 하고 있을까요? 음, 음, 끝까지 간다. 만들어야겠다. 칠짜리라는 게 뭐야? 육, 육 단계가 된다고? 이게 지옥불 군세 단수가 높아서 좋은 게 아니더라고. 네네네네네. 아 그래? 육 단계를 가자고? 일단 가보자. 한 오 단계부터 가보자. 오 단계부터 해보고. 자, 가봅시다.
준비가 안 됐어.
돌아 돌아! <laughs> 어? 역시 도는 맛이 좀 있어요 이게. 약간 소신 발언을 좀 하자면 야만전사 버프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야만용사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버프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방송에 계신 다섯 명도 안 되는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 이거 지옥살이 올인이 좋더라고. 지옥살이 올인하면은 사, 삼사백 개 먹는데요 평균. 아무리 못해도. 그 판만 좀 잘 나오면은 삼사백 개 먹는데. 오백사십 개 먹었다고? 그 이게 지옥살이 투자해가지고 에테르 먹는 게 맞는 것 같아. 와, 안두도적이 졸라 세구나. 그지? 안두도적이 졸라 세구나 지금. 뭐 이, 이거 질주가 맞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그냥 이거 하자. <laughs> 발언권 없음. 오케이. 아까 전에 이제 잠깐 자고 왔는데 제가 자, 잠깐 자기 전에 조금 생각했던 게 그 시즌 원에 이발사가 되게 그립더라고 갑자기.
준비가 안 됐어.
갑자기 이발사가 되게 그리워져서.
이발사 기억하시나요 다들? 이발사가 너무 그리워져서 아 그때는 약간 퍼, 펑펑 터트리는 맛이 있었거든. 그게 너무 아쉽구만 아주. 지옥사.